어떤 청년이 새로 산 스포츠카를 타고 시운전으로 나갔다가 시골길을 달려가는데 놀라운 속도로 날고 달리는 장닭 한 마리를 보았습니다. 얼마나 빨리 나르고 달리는지 스포츠카로도 쫓아갈 수가 없습니다. 신기한 들어서 동네로 가 주인을 찾아서 좀 파시오, 이 닭 파시오 했더니 십만 원 준대도 대답이 없습니다. 이십만 원 준대도 대답이 없습니다. 오십만 원 준대도 대답합니다. 아, 그 백만 원 줄게 대답 없습니다. 이백만 원 그래도 아, 이 자동차를 줄게 대답 없습니다. 왜 안 팔아? 그랬더니 잡혀야 팔지. 잡혀야 팔지. 믿음은 하나님께 붙잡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붙잡혀 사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재능과 실력이 뛰어나도 아무리 잘나가 똑똑해도 하나님께 붙잡히지 않으면 쓸 수가 없습니다. 부족하고 허물이 많아도 능력이 없어도 하나님 붙잡, 손에 붙잡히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쓰실 수 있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부를 때 응답해서 헌신하고 하나님께 붙잡힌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 붙잡혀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쓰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 부르신 응답해서 평생 하나님께 붙들려서 충성하신 분들이 이제 오늘 영예롭게 은퇴를 하게 됩니다. 또 하나님의 부르심 응답해서 붙들려서 충성하게 활동한 사람들이 오늘 임직하게 됩니다. 오늘 은퇴한 분들 평생 하나님께 붙들려 살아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상급 주시고 남은 생에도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임직한 분들도 선배 뒤를 따라 하나님께 꽉 붙잡혀서 사람 따라가지 말고 내 생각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께 붙들려서 쓰임받아서 칭찬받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 섬길 것인지를 보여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메시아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 절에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 내 오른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원수를 굴복시키고 하나님의 구원자 메시아를 보내신다는 약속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자신 메시아라고 인정하는 예언시로 자주 인용하셨고 성경의 신약에서도 예수님께서 메시아인 걸 증명하는 말씀으로 여러 번 인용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삼 절이 중요한데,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운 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온도다. 이 말씀 예수님께서 하나님 권능으로 세상을 구원하라 하실 때 주께 헌신한 사람들이 주께 나오는 모습을 기록한 것입니다. 주의 권능의 날이 언제입니까? 세 번역에 보면 임금님도 거룩한 산에서 군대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시는 날에, 영어 성경은 On the day you fight your enemies, 주님께 대적과 싸우러 나가시는 날에, 주님께서 대적과 싸우러 나가신 그날에 주의 백성들이 헌신하러 나온다는 뜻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주님께서 싸우러 나가십니다. 하나님 대적하고 하나님의 방향 원수들을 꺾어내시고 죄인들을 구원하는 일을 하시려고 주님이 나가시면서 함께 싸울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주님께 지금 싸우러 나가신다를 깨닫고 주께 헌신하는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어떤 사람이 주의 일꾼인지, 우리 어떻게 헌신할 것인지, 하나님 어떤 사람들을 찾으신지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첫째로 즐겁게 헌신하는 사람. 즐겁게 헌신하는 사람. 삼 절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영어 성경은 On the day you fight your enemies, your people will volunteer. 주님의 원수들과 싸우는 날에 주님 백성이 자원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싸우러 나가실 때 주의 백성들이 즐겁게 자원 헌신한다. 주님께 즐겁게 자원 헌신하는 사람들이 주의 백성이고 주의 일꾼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자원해서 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일이기 때문에, 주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헌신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주님이 좋고 주님의 일이 좋아서 자원해서 즐거운 한 사람들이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애굽에서 구원받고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막 지라고 하시자 백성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해서 예물을 드렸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일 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음에 자원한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처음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원해서 드린 예물로 지어졌습니다. 또한 재능과 기술을 가진 사람들도 자원해서 헌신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이 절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마음에 여호와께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세 번역에는 모세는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주님께서 그 마음의 지혜를 더하여 주님 기쁘신 모든 곧 타고난 자 중에서 기꺼이 그 일을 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을 불러 모았다. 하나 찾은 사람은 또한 기술과 재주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기 원하는 사람, 재능과 기술에서 기꺼이 주를 하기 원하는 그 사람을 불러다가 썼다는 것입니다. 재주와 기술이 뛰어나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마음이 없는 사람은 쓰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재능과 기술은 하나님께 준 걸로 알고 하나님 쓰려 기꺼이 쓰려는 그 사람들 통해 하나님 이루신 것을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이 즐겁게 자원에 헌신합니까? 구원에 감사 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죽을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받다는 감사 감격 있는 사람이 즐겁게 헌신합니다. 구원의 은혜가 감사해서 자원해서 헌신하는 것입니다. 거꾸로 말하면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식어지면 자원할 마음이 없습니다. 구원의 감사가 식어지, 식어지면 즐겁게 헌신할 수 없습니다. 헌신이 두렵고 부담되고 싫은 겁니다. 감사가 식어졌으니까 할 마음이 없습니다. 하라면 싫습니다. 부담. 그러나 구원의 감사 살아있으면 하지 말래도 하고 잘해서 하라면 감사해서 하는 것입니다. 구원에 감사하고 구원의 즐거움이 살아있는 사람이 주께 즐거워 헌신하고 그런 사람이 진정한 일꾼입니다. 그런 말이 있죠. 죽을 병이 걸린 사람이 나타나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은, 가정 기적은 죽을 죄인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이게 모든 감사와 신앙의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루터는 율법을 따라 살다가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그 진리를 깨달은 후에 내가 구원받았다고 펄펄 뛰었다. 내가 구원받았다, 구원받았다, 구원받았다. 평생을 헌신한 여러분들도 몸은 은퇴하지만 영원히 구원의 즐거움 살아있어서 기쁨으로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임재한 분들도 이 임재할 때 감사 감격보다 더 근본적인 구원의 감사 감격 때문에, 십자가 예수님 때문에 힘을 다해서 즐겁게 자원해서 헌신한 일꾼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의 노력도 아니기 때문에, 하나 전자 하나 은혜이기 때문에 이 은혜에 감사함으로 자원 헌신한 믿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거룩한 옷을 입은 사람. 삼 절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주의 백성이 헌신할 때 거룩한 옷을 입고 나와야 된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됩니다. 거룩한 주와 함께 싸우게 됩니다. 영어 성경에는 Arrayed in holy majesty, 거룩한 주님으로 옷 입고, 거룩한 주님의 군대이고 주의 거룩한 백성이고 주가 거룩하시니 거룩한 옷을 입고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 백성에게 거룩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라. 십구 장 이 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이 우리도 거룩해야 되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주의 일꾼이 우리도 거룩해야 된다는 겁니다. 거룩이 무엇입니까? 분리되다, 다르다, 구별하다는 뜻입니다. 세상에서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따로 떼어놓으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거라고 따로 분리해 놓으셨습니다. 구별하셨습니다. 우리는 구별된 존재입니다. 더 이상 세상 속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하고 예수께 속하고 거룩한 백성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과 다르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왜 거룩, 주님 건널 때 거룩한 옷을 입어야 됩니까? 거룩한 하나님 백성이 거룩하지 않으면 죄와 마귀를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게 죄가 있는데 어떻게 마귀를 이겨요? 내게 허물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 능력이 나를 나타날 수가 있어요? 거룩하지 않으면 능력이 나타나진 않아요. 더러운 죄를 가지고 있고 더러운 생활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주의 일을 할 수가 있을까요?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고 죄를 회개하고 더러운 생활을 버리고 자신을 거룩하게 지켜야 죄와 싸워 이길 수 있고 막일 수 있고 주의 능력이 내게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나의 거룩하지 못함 때문에, 나의 죄악 때문에 세상 마귀의 공격거리가 돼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백성답게 죄악을 멀리하고 거룩함을 지켜서 거룩한 능력으로 승리하고 쓰임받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새벽 이슬 같은 청년. 삼 절 새벽 같은 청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새 번역은 아침 동이 틀 때에 새벽 이슬 맺히듯이 젊은이들이 인계에 모여들 것입니다. 주님이 나온 백성을 두 가지 말하는데 새벽 이슬, 새벽에 이슬이 아랑아랑 맺히듯이 주의 일꾼들이 많이 몰려온다는 것입니다. 주의할 사람들은 많습니다. 일꾼이 없다고? 아니요, 있습니다. 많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택함 받은 것입니다. 주님이 싸우러 나갈 때 모든 사람들이 헌신합니다. 또 하나는 주의 청년이라고 그랬어요. 주님께 즐겁게 한 사람은 주의 청년이라고 했습니다. 주님께 헌신한 사람은 청년이라고요. 주의 백성은 나이가 많아도 나이가 들어도 죽음과 함께 싸우고 주와 일한다는 그 열정이 식지 않습니다. 이 나이에 뭐 이건 예수님에게 통하지 않습니다. 내 나이에 뭐, 내 나이가 어때서? 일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싸우기 딱 좋은 나이인데, 헌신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힘과 패기와 열정이 끓어오르는 청년처럼 헌신과 열정의 사명이 끓어오른 사람이 주의 백성, 주의 일꾼, 주의 청년이라는 뜻입니다. 주 백성은 나이가 들어도 청년처럼 여전히 가슴이 뜨겁고 열정이 식지 않습니다. 주의 놀라운 사랑이기 때문에 그의 즐거움이 확 타오르기 때문에 결코 헌신의 열정이 식지 않습니다. 어떻게 힘을 다해 다 쏟아부어서 하려는 열정이 계속됩니다. 이거 식지 않습니다. 구원의 중이 넘치기 때문에, 은혜가 넘치기 때문에 온 생애를 들여 주를 일하는 열정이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습니다. 고린도서 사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겉사람은 늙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속사람은 더, 더 새로워집니다. 육신은 나이가 늙죠. 그러나 영은 더 얼마나 더 새로워지고 더 깊어지고 강해지는 겁니다. 이게 정상적인 그리스도 모습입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Even though our physical being is gradually decaying, yet our spiritual being is renewed day by day. 우리 육적 존재는 날로 낡아지지만 영적 존재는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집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육신적으로는 누구나 똑같이 나이가 들면 몸이 약해 늙어지만 속사람은 시간이 갈수록 더 새로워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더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으로는 막 믿는 사람보다 오십 믿는 사람이 더 영적 충만하고 성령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성령 충만하고 말씀과 기도하고 열정이 살아있고 온전한 되는, 이게 정상적인 그리스도의 영적인 모습이에요. 적어도 나보다 늦게 믿은 사람보다는 내가 영적으로 충만하고 열정과 성령이 끝이고 영이 깊은 사람, 이게 그래서 온전한 정상적인 모습이라고요. 오늘 은퇴하신 분들도 이게 끝이 아니라 나는 오늘보다 내일이, 내일보다 모레가 더 영적으로 성장하고 깊어지겠다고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가실 바랍니다.
끈을 놓으면 안 돼요. 나이 은퇴했으니 끈 놓으면 그냥 싹 사그러지는 거예요. 그러면 쓸모가 없어요. 그러나 영이 살아있으면 어떤 하나님 쓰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선배들을 본받아서 주 앞에서 설 때까지 이 열정이 식어지지 않길 바랍니다. 이 사, 사명감이 식어지지 않고 벌컥 청년들로, 새벽 청년들로 살아가지만 그럴 때 하나님 쓰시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몸이 늙어가면서 마음도 늙고 영혼도 늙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드니 믿음도 식었네, 믿음도 약해졌네. 반면에 몸은 늙어도 나의 마음은 늙지 않고 영혼은 늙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김영석 교수의 백세를 살아보니 하는 책에 보면 한 팔십은 넘어야 사람 노릇하겠다 그러더라고요. 육십오 세는 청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팔십도 안 됐으면서 뭐 새파랗게 젊은 게. 어느 목사님이 칠 세 때 구십 세 된 목사님이 전화해. 이 목사 몇 살이야? 칠십 세 때 새파랗게 젊은 게. 왜? 이십 년 차이잖아. 나이가 들고 몸이 약해졌다고 사명감도 식고 열정도 식고 기도도 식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열정과 기도가 깊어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쓰임을 받아요. 주의 백성은 새벽에서 같은 청년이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이분들에 비하면 새파란 청년이에요. 새파란 게 옷도 더 새파란 것 같은데. 나이가 들어서 몸은 늙어도 사명감 열정 식지 않아요. 주께서 권능 아래 싸러 나갔을 때 같이 나가 싸울 수가 있는 거예요. 넌 늙어서 빠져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우리 모두는 육신의 관계없이 모두가 다 영적 청년이어야 돼요. 우리 목사님은 그러시더라고요. 난 올해 서른셋, 내년 서른둘 왔다가 예수보다 나이 더 많을 수 있냐고 그러죠. 그래서 나는 항상 열여덟 살이라고 그랬어요. 나 요셉보다 더 나이 못 먹겠다고 그랬죠. 항상 열일곱 살이야 나는. 주님은 영혼이 젊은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이 주와 함께 일합니다. 이 청년의 열정패기 잃지 마세요. 오늘 평생 힘을 다해 주님의 헌신하고 은퇴하는 여러분들 여전히 새벽 같은 청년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은퇴의 영어로 retire라고 하는데 타이어를 바꿔 낀다는 뜻이에요. 에프원 같은 이, 이 자동차 경기 한번 보세요. 확 달리고 바퀴가 막 팍 타면 중간에 후다닥 바퀴 갈아 끼고 또 확 나갑니다. 또 바퀴 갈아 끼고 확 달려갑니다. 순식간에 일, 일, 이, 삼 분 만에 바퀴 갈아 낍니다. 오늘은 바퀴 갈아 끼는 날이에요.
세 바퀴 달고 또 달리면 돼. Retire라고. 원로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은퇴할 때 나는 용도 폐기가 아니라 용도 변경이다. 쓰임새가 바뀌는 거지 난 은퇴 아니다. 은퇴는 그 뭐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새로운 출발입니다. 우리 신앙은 항상 새로운 시작, 새로운 출발입니다. 오늘 임시간 일꾼들도 평생 참이산 주의 청년으로 패기있게 힘을 다해 충성하기 바랍니다. 구원의 감사함이 식지 않고 부르신 충성이 식지 않고 열정을 가지고 끝까지 달려가는, 여러분 선배처럼 끝까지 시장을 달려가는 열정인 청년들로 섬기시길 바랍니다. 드와잇 무디는 말하기를 하나님은 지식이 있고 열정이 없는 사람보다 지식은 없어도 열정이 있는 사람을 필요로 하신다. 여러분 가슴에 주께 대한 열정, 복음의 열정, 삶의 열정이 얼만큼 살아 펄펄 끓고 있습니까? 날, 날마다 성경 봐도 날마다 살아있어야 돼요. 나, 난 네가 해, 아니, 아니야, 내가 하겠다, 이게 열정이죠. 이른 아침에 맺히는 영롱한 새벽 이슬처럼, 아침마다 반짝이는 새벽 이슬처럼 아름답게 빛나고 열정과 비전을 가지고 주 헌신하는 모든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역대상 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 땅에 행할 일을 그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이백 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들 중 통솔한 자이며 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 왕이 될 때 각 지파가 군대 끌고 충성맹세로 올라오는데 유독 잇사갈 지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시세, 때를 아는 사람들이고 이때 할 일하는 사람들이고 그 일을 했다입니다. 하나님은 때를 아는 일꾼들을 찾으십니다. 지금이 어떤 때인지, 하나님이 무슨 하실 때인지, 그, 그리고 지금 내가 할 일이 무엇인지 알고 헌신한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지금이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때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을 하기 원하시고 부르십니다. 주님께 즐거워 헌신한 일꾼이 되십시오. 거룩한 옷을 입고 주께 헌신하십시오. 삼일생 청년으로 헌신하십시오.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열정과 사랑 가지고 충성한 사람 되십시오. 삼 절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아멘. 오늘 은퇴하신 분들도 이 말씀들 가슴에 안고 남은 생에도 힘을 다해 충성한 일꾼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임직하는 일꾼들도 선배들 따라서 이 말씀 가슴에 안고 즐거이 헌신하는 백성 일꾼으로 거룩한 일꾼으로, 사회선 청년으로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모든 성도들이 이 믿음을 충성해서 쓰임받고 칭찬 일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고 부르셔서 구원하신 것도 감사한데 우리를 주 일꾼으로 세워주시고 써주시니 감사합니다. 평생을 버리지 않으 써주신 것 감사하며 은퇴합니다. 부족한데 불러주신 감사 임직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의 권능의 날에, 주님이 원하시는 때에, 주님이 가라시는 곳으로 주와 함께 달려가 충성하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행하실 사이를 쓰임받고 칭찬 일꾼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